안녕하세요. 서산과 태안 부동산을 전문으로 중개를 하는 태안사랑 넘버원 현대부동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누구나 한 번쯤 이런 집을 짓고 전원생활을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을 가졌을 만한 조건을 갖춘 주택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튼튼하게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를 살펴보면 이제 디자인에 많은 신경을 썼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예쁘게 건축이 되었습니다. 우선 이제 바다가 멀리 살짝 조망이 된다는 점과 2차선 도로가 이제 바로 연결이 되지만 의외로 조용한 분위기를 가졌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먼저 매물에 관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안군 근흥면에 있는 주택인데 이제 혹시 안흥항이나 신진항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태안에서 출발을 하면은 이제 그 항구 중간 정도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철콘 주택이고요. 1, 2층 합친 연면적이 이제 30평 나오는 주택입니다. 1층을 보면 이제 방 하나와 거실과 주방, 이제 그리고 욕실이 두 군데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2층을 보면은 이제 방 두 개가 있고 넓은 테라스가 있는 그런 구조로 되었습니다. 외부에는 이제 태양광 시설이 되어 있고요. 창고 용도의 작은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 이제 난방은 LPG 가스보일러로 난방을 합니다. 2017년 3월에 사용 승인이 되었고요. 매매가는 영상 말고 아래 설명란 보시면 이제 더보기가 있습니다. 이제 그걸 꾹 누르시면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모던 스타일로 지어졌고요. 외부를 보시면은 이제 대리석 마감을 했습니다. 전면에는 이제 잔디 정원으로 꾸며졌고요. 사방에는 이렇게 흰색 철망 펜스를 둘렀습니다. 넓은 데크가 눈에 띄는데요. 이제 그리고 일부에 지붕을 이렇게 올려서 비나 눈을 피할 수 있도록 했는데 여러 명이 이제 삼겹살 파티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2층과 연결이 되는 이제 옥상 테라스가 꽤 넓어서 아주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오늘 주택에서 이제 아주 요긴하게 쓰이는 그런 공간이 될 수가 있겠는데 잠시 후 영상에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인 경계 표시를 해봤습니다. 이제 큰 오차 범위는 아니더라도 100% 정확하지는 않다는 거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른쪽 부분을 보시면 울타리 너머로 토지가 약간 더 있다는 게 보입니다. 그 이제 부분은 현재 텃밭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부 이제 하얀 울타리 있는 곳이 오늘 매물 주택이고요. 이제 바로 앞 100m 거리에 2차선 국도가 지나갑니다. 물 빠진 앞바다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제 물이 꽉 차게 들어왔다가 이제 갯벌만 남겨놓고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는 아주 요상한 풍경을 하루에 이렇게 두 번씩 보여줍니다. 지금은 이제 물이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소나무가 꽉 찬 뒷산 배경으로 있는 주택입니다. 주변에 주택들이 여러 채가 있지만 마지막 집이라서 주변 간섭 안 받고요. 조용한 나만의 생활을 즐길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지금은 이제 현관 쪽 모습이 되겠고요. 현관 방향은 이제 북쪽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대지 면적이 작긴 한데요. 110평 대지를 아주 알차게 활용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정원이나 주차장 어디를 봐도 한 군데 모자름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은 텃밭까지 갖춰진 완벽한 전원주택의 조건을 갖춘 것이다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지금 주택 뒤쪽에 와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작은 텃밭이 하나 있고요. 이제 경계 말뚝이 있는데 화면상으로는 이제 보이진 않습니다. 이제 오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태양광 시설이 되어 있고 요 아래 그늘이 아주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공간 제공을 해줍니다. 요즘 전기세 부담 많이 느끼실 텐데요. 요놈이 이럴 때 아주 효자 노릇을 아주 톡톡 해낼 겁니다. 지금은 이제 햇빛을 피해서 이제 보트 보관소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시멘트로 이제 포장된 작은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한쪽에 작은 컨테이너 창고를 놓았습니다. 커다란 이제 LPG 가스통이 보이고요. 요거는 충전 신경 안 쓰고 이제 고지서 방식으로 요금 납부를 하는 거죠. 이제 대리석으로 마감이 된 외벽을 보고 계십니다. 우측 이제 사면은 지금처럼 야자 껍질 마감보다는 이제 꽃잔디라도 심어 놓는 게 이제 토사도 안 쓸리고 보기도 훨씬 낫겠죠. 우측면 경계의 마무리가 솔직히 좀 아쉽습니다.
이쪽 이제 바닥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야자 매트를 깔았습니다. 이럴 바에는 이제 그 디딤석이나 이제 대리석 같은 걸로 해서 이제 바닥도 깔았으면 좋겠는데 이제 문제는 돈이 되겠죠. 이제 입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입구 쪽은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도로와 경계 사이에 나지막한 벽돌단 마감을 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도 작은 텃밭이 하나 있는데요. 이곳은 이제 옆집 할머니에게 뭐라도 이제 지어서 드시라고 그렇게 했답니다. 옆쪽 문을 통해서 이제 정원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그가 아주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데크 유지 상태는 아주 깨끗하게 유지는 되고 있는데 전반적인 상태는 그냥 보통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 공간만큼 지붕을 씌워서 이제 아래를 전천 후 사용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한쪽에 이제 야외 수도가 있습니다. 요 데크목을 이제 보통이라고 제가 평가를 내린 이유는 이게 방부목 처리가 아무리 잘 돼 있어도 이제 걸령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이제 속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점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지금 이제 바라보이는 방향은 이제 북쪽으로 약간 기운 이제 동향이 나오겠습니다. 잔디만 있고 이제 나무가 없어서 많이 썰렁하신가요? 그렇게 말씀하실 줄 알고 여기다가 한 그루를 심었습니다. 중앙에 멋진 소나무라도 하나 있었으면 하는 생각을 이제 저만 갖는 건 아닐 겁니다. 거실 쪽에서 이제 바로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나무 계단을 두었습니다. 다시 이제 바깥으로 나왔고요. 요거는 이제 유리 같기도 하고 아크릴 같기도 한데 미처 확인을 못했거든요. 방문 전에 꼭 확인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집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과 이제 중문이 있는 전실입니다. 세 칸짜리 신발장이 이렇게 이제 양쪽으로 있습니다. 아주 큼직하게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이제 유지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삼연동 중문이 있고 이제 중문을 지나면은 이렇게 이제 바로 벽과 만나게 됩니다. 복을 부르는 이제 해바라기 그림 걸릴 자리가 되겠죠. 오른쪽으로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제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왼쪽으로는 이제 주방하고 이제 개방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방 구조는 좀 독특하다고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요. 저쪽으로 이제 보이는 공간은 이제 드레스룸이 되겠고, 이어서 큼직한 창문이 있고, 오른쪽으로는 별도 공간을 두어서 붙박이장을 놓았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요렇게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공간을 보면 그렇게 넉넉하진 않고요. 그래서 샤워기를 변기하고 이제 세면대 사이에 놓았는데 맘 놓고 샤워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따르겠죠. 샤워는 이제 공용 욕실 가서 아주 맘 편히 해야 되겠습니다. 반을 막아서 욕실과 이제 드레스룸 공간을 이제 구분을 했습니다. 4칸짜리 옷장이 있고요. 바닥을 보시면은 이제 강마로 시공을 했는데 이게 진한 그 월넛 색상으로 보입니다. 저 자리가 침대 자리로는 아주 딱인 것 같은데 사방에 이제 문이 있다 보니까 안정감이 좀 떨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그런 관계로 숙면을 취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을 수 있겠는데 그 점은 잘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붙박이를 저쪽에 놓았는데 이쪽은 애초 무슨 공간 생각을 하고 설계를 했는지 진짜 궁금합니다. 근데 이제 문까지 달아놔서 이제 공간 구분을 아주 확실하게 했는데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로 사용을 하든 이제 주인 마음이죠. 채광창까지 있어서 이제 방 쪽 창문을 열어놓으면 이제 맞바람이 치겠죠. 여름에 아주 시원할 거라는 생각이 됩니다. 1층에 하나가 딱 있는 이제 방을 보셨습니다. 주방 쪽을 볼 건데요. 이쪽에 들어서면은 이제 확 터지는 공간을 접하게 되니까 진짜 닫혔던 마음이 확 열리는 느낌이랄까요? 아무튼 좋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요즘에는 이제 보통 이렇게 진한 색상을 잘 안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집하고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요 거실 천장 마감을 이렇게 이제 도배 마감을 하니까 예뻤던 집 느낌이 이제 반감되는 게 솔직히 있는데 여기를 좀 더 신경을 썼으면 좋았겠습니다. 텔레비전 자리가 좀 애매한데요. 이제 거실 view를 딱 막아놓은 이유가 따로 있겠습니까? 이제 특별히 놀 자리가 없었던 거겠죠? 주방 쪽을 보면서 이제 느껴지는 거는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가 뭔가 좀 안정되어 있다는 기분이 든다는 건데 이제 괜찮습니다. 전체적 분위기는. 집 규모와는 영 안 어울리는 소파인데 이제 어차피 이거는 내 거가 아니니까 상관은 없습니다. 약간 작은 듯한 4인용 식탁인데요. 6인용도 이제 무리 없이 소화가 가능한 그런 공간은 충분히 나오겠습니다. 최근 집이 아닌 매물에서 이제 항상 불안불안하게 느껴지는 게 요 바로 냉장고 자리입니다. 요즘은 웬만하면 이제 냉장고 세대가 기본인 것 같은데 이 점을 생각하면은 진짜 머리가 좀 아픕니다. 그 점만 빼면 이제 기역자 형태의 주방은 이제 나무랄 데가 별로 안 보입니다. 그리고 유지 상태도 아주 좋고요. 동선을 봐도 이제 괜찮습니다. 환기를 위한 창이 있습니다. 이제 크진 않지만 싱크볼이 있고요. 오른쪽 이제 조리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서 애쓰며 뭔가를 하고 있는데 이제 도와주지 않고 저 자리에서 텔레비전만 보며 멍 때리다가는 좀 난리 날 수 있겠죠. 눈에 딱 띄어서 주걱으로 한 대 맞을 수 있다는 점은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공용욕실입니다. 공간을 보면은 천정이 계단 때문인지 좀 요상하게 되었는데요. 얼굴에 이제 비누칠을 하고서 어영부영 하다가 저 모서리에 부딪히면 이제 건물에 손상이 갈 수 있으니까 부디 조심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인 공간도 이 정도면 이제 충분한 것 같고요. 유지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었습니다. 좀 전 말씀드린 사항만 고려한다면은 문제점 전혀 안 보입니다. 2층 가는 계단이고요. 이 한쪽에 이제 생각지도 못했던 이렇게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로 봐야 맞을 것 같은데요. 뒤쪽에는 이제 가스보일러가 살짝 보이고 이제 냉장고하고 세탁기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창문 아주 큼직한 걸 달았습니다.
이제 2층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폭을 보면 이제 성인 남자가 올라가는데 불편함은 전혀 못 느끼겠고요. 그리고 천장 고까지 아주 높게 해놔서 답답하지 않고 시원한 게 아주 좋습니다. 단지 요 계단 칠은 좀 하는 게 낫겠습니다. 2층에 이제 올라왔고요. 2층에는 이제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사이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작은 거실이라고 봐야 될까요? 창이 많아서 이제 채광과 환기는 아주 끝내주겠습니다. 진짜 내부가 밝다는 게 그냥 느껴지시죠? 방 사이즈를 보면은 아주 아담해서 좋고요. 그리고 외부에 테라스까지 있으니까 이제 아들 내외가 놀러와도 아주 마음에 들어 할 것 같습니다. 딱 필요한 만큼만 놀 수 있도록 이제 작은 붙박이가 있고요. 이제 테라스 쪽으로 나왔습니다. 티테이블 하나 딱 놓으면은 이제 좋겠고요. 이제 푸른 뒷산을 바라보면서 차 한잔하는 여유를 갖기에는 아주 그만인 장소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방을 나오면서 만나게 되는 이 공간은 이제 그냥 놀리기에는 뭔가 아깝다는 생각이 있고요. 수납장 같은 거를 딱 맞게 주문해놔도 좋겠습니다. 집 전체 요소요소에 창들이 있어서 전체 환기는 진짜 아주 걱정이 없겠습니다. 2층에 올라오면 만나게 되는 이 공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멀리 이제 바다 라인이 살짝 보입니다. 지금 이제 물이 빠져서 잘 안 보이는데 이제 파란 선이 보일 것 같습니다. 요 난간도 스댄으로 시공을 했는데 아주 신경을 썼죠. 나만의 이제 조용한 공간도 괜찮고 하다못해 빨래를 널어도 아주 끝내줄 것 같지 않나요? 이쪽 공간도 이제 결코 작은 게 아닙니다. 우리 집의 효자를 다시 한번 봅니다. 여기서 보니까 완전 경비실 같은데요. 요즘 3억대 이상 주택과 비교를 해도 전혀 뒤떨어지지 않는 그런 집이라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
2층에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 역시 이제 채광에 아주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저 창문 두 개하고 출입문 열어놓으면은 진짜 한여름 열대야가 온다고 해도 숙면은 아주 걱정이 없어 보입니다. 이 방 크기도 이제 그렇게 크지 않고요. 이제 아주 아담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을 마지막으로 오늘 주택 매물은 다 돌아보셨습니다. 오늘 주택은 어떠셨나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우선 튼튼하게 지은 주택입니다. 또 나름 디자인을 많이 가미를 했고요. 물론 이제 개개인의 성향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런 구조를 불편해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살폈을 때 주거용 주택으로도 손색이 없어 보이고요. 또 이제 접근성이 좋고 주변에 항구나 골프장, 이제 그리고 해수욕장 같은 관광지들이 아주 가깝게 있어서 주말 주택용으로도 아주 괜찮은 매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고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이제 태안읍 인근에 있는 작은 전원주택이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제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태안사랑 넘버원 현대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